인공눈물의 가격이 내년에 최대 10배 올라 4만 원까지 오른다는 언론 보도가 최근 잇따르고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눈이 건조해져 필수품인데 가격 인상이 과도하다거나 인공눈물 사려다가 진짜 눈물 나오겠다 등 많은 우려가 제기됐는데요. 오늘은 인공눈물 급여 축소 관련 내용 자세히 알아봅니다. 우선 일반 의약품에 해당하는 인공눈물과 안구 건조증 등 내인성 질환에 대해서는 급여가 계속 적용될 예정인데요. 급여 축소가 논의되고 있는 건 라식이나 라섹 수술 혹은 콘택트 렌즈 착용으로 인한 안구 건조증 등 외인성 질환에 해당하는 인공눈물입니다. 가격도 10배인 4만 원까지 오르는 건 아니고 2배에서 3배 정도 올라 만 원에서 2만 원 정도까지 오를 걸로 예상됩니다. 외인성 질환이라도 히알루론산 나트륨이 들어가지 않는 인공눈물에 대해서는 기존처럼 급여 적용이 가능할 전망인데요. 결론적으로 어르신들이 처방받는 인공눈물은 노화로 인한 안구 건조증이라 내인성 질환에 해당돼 앞으로도 급여 적용이 가능할 예정이니까요. 이 부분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약제급여평가위원회에서 오는 12월쯤 재논의를 거쳐 최종 결정을 내릴 방침인 만큼 아직까지는 급여 축소가 확정이 아니라는 점을 염두에 두고 관심 있게 지켜봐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정확하고 올바른 정책 정보 전해드렸습니다.